거기서 스크린샷 찍어야 되는 거 아이가?
찍어 찍어.
아, 벌써 찍었나? 어, 스크린샷 한번 찍자 같이.
야, 저
뭔데 유령 아이가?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짓
많이 많이 찍어라, 많이 찍어라. 여기 사진, 사, 야, 사진 찍어줄게 이거. 하나, 둘, 셋. 어디 아까 저기 갈까? 아까 마을 들어가자며. 상품 이런 거부터 둘러볼까? 저긴가 보다. 순록 썰매 미리 예, 예, 예약해야 되는지 한번 물어보고 갈까?
아, 아, 그래, 그래. 그거 미리 예약하자.
어. 지금 다 기다린 사람 아이가?
아,
아! 야, 나 저거 본 거 같다. 야, 그리고 저기 있잖아. 저기 카페에서 그 소세지 사면 저 모닥불에서 구워 먹는데.
아, 그래?
어.
오케이.
저거 순록 있는 거 같은데? 저기?
아, 여기네요?
일 킬로미터 할까?
아, 여기네, 여기네. 어?
일 킬로미터? Forest Path가 낫지 않겠나? 숲 정도는 걸려야지.
어.
아니, 뭐 기다리는 거지?
티켓 사운드 이렇게 하는 거 사운드.
그니까.
Hello. Uh, two adults for one thousand meter.
오줌 싼다. 아니, 오줌 싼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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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싸네. 여긴 바이러스가 없죠?
네?
어?
네?
네가 바이러스 없다면 추워서.
아, <laughs>
나한테 거짓말한 거야. <laughs> 순록, 순록 한 번 더 타야지. 어떻게 생각하는데?
사십 유로였나?
사십 유로 얼마고? 아니,
오만 원 바로 태워버렸죠? <laughs>
파르르. 야, 저 순록은 좀 문제가 있는 거야. 이거 우리 걸어강보다 돈 들린 것 같은. 아, 야, 너무 예쁘다. 이런 풍경을 또 언제 내가 볼 수 있을까?
결혼하고, 결혼하고.
아, 구나. 산타마을 어디야? 밑에 있잖아.
밑에 있다, 밑에 있다.
어.
저기 길 없는데?
내가 가는 게 그 길이다.
Holy shit, motherfucker.
근데 식당 더 빨리 예약했어도 됐었겠다, 근데.
아니다, 근데 가는 시간이 있잖아.
아하.
막 쫓기듯이 가는 것보다 차라리 가서 기다리는 게 낫지.
오케이. 여기 souvenir만 안 돼, souvenir 다 들렸다 가자.
뭐가 많다고?
Souvenir, 기념품. 야, 사람 뭐 신지르고.
무슨 일이고? 이거 무슨 일이고? 야, 나 이 뽀드득 느낌이 너무 좋다.
뽀드득, 뽀드득.
야, 이, 이- 여기 이달, 이달러도 열었네. 이 달러.
어? 이 달라고 같아.
여기, 기념품샵.
아, 이거 뭐.
아, 나 그 산타 아저씨 밥 먹고 간다던데, 중간에. 아, 줄 서 있는데 밥 먹고 가는 거 아니야?
야, 사람 없을 때 아까 찍기 잘했다. 지금 시- 무슨 도떼기 시장이야.
맞다. 도떼기 시장이다. 어.